사랑하는 여러분, 팔월 십팔일 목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사십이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섬들과 땅끝에 거하는 자들이 구원의 은혜를 찬송하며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의 가슴 속에 새 노래가 울려 퍼지며 하나님을 향한 새로운 간증이 시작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은 전도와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목요일을 맞이하여 특별히 오늘부터 주말까지 진행되는 우리 교회의 이천이십이 년 제주 선교를 위해 함께 나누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제주 선교를 시작하게 된 것은 몇 가지 중요한 이유들 때문이었습니다. 첫째로 한국 교회의 선교적 스피릿을 돌아보고 초심을 회복하며 계승하기 위해서입니다. 한국 장로교는 천구백칠 년 평양신학교 일 회 졸업생 칠 명 중 일 명인 이기풍 선교사를 제주도로 파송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장로교는 처음부터 선교하는 교단이었으며 제주도는 한국 장로교 선교의 열정이 시작된 곳이기에 제주 선교를 통해 우리 교회가 그 정신을 잇고자 했던 것입니다. 둘째로 제주도는 아직도 대한민국 전국 구 개 도와 팔 개 특별광역시 등 십칠 개 시 도 가운데 복음화율이 가장 낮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한때 제주 원주민들의 복음화율만 따졌을 때 이 퍼센트에 그쳤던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서울 등 육지에서 들어온 기독교인들과 목회자들 덕분에 많이 증가되었지만 여전히 제주도는 복음화율이 매우 낮으며 샤머니즘이 강하고 기독교에 대한 배타성이 큰 곳이기에 영적 도움이 필요한 곳인 것입니다. 셋째로 해외로 가는 선교가 아닐지라도 이와 맞먹는 느낌과 헌신을 가질 수 있으며 지속적으로 선교 및 전도 활동을 실천하며 연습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제주도는 국내 도시 중 언어 등 문화적 이질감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곳일 뿐만 아니라 주민 대비 외국인 비율이 국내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삼 점 팔 퍼센트나 됩니다. 길거리에서 외국인 만날 확률이 가장 높은 전도와 선교적 훈련에 매우 좋은 곳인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 교단의 교세가 가장 약한 곳이자 대부분이 미자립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더블유씨씨로 합동과 통합이 분리되면서 제주도의 대부분의 교회들과 학교 및 재단들이 통합교단 소속으로 되어 그 결과 지금까지도 노회 소속 교회 대부분이 열악한 미자립 교회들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안 그래도 복음 전도가 어려워 복음화율이 낮은 제주 지역인데 교회들마저 힘을 잃으면 구령 사역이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지역의 목회자들을 격려하고 그들과 전도 활동을 같이 하면서 교회 후원은 물론 전도 및 선교 훈련을 겸하고자 한 것입니다.
다섯째로 우리 교회에 주신 특별한 은혜를 잘 살릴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전중앙교회는 오래전부터 조국교회 전체를 섬기는 마음을 키워온 특별한 교회입니다. 원로 목사님 시절부터 우리 교회는 제주노회 교회들 전체를 대상으로 교제를 해왔습니다. 어느 한 지역교회가 제주노회에 속한 교회 전체와 교제하고 섬겨온 예가 없을 정도입니다. 여기에 우리 성도들이 보여준 정말 정성어린 섬김과 열정이 제주노회 목회자들의 마음을 녹였고 지속적인 선교 활동이 가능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제주 사람들의 배타적이고 자존심 강한 특성을 고려할 때 거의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사명감으로 시작된 우리 교회 제주 선교가 교회의 선교의 심장을 지속적으로 자라게 하며 앞으로 더욱 귀한 열매를 맺는 사역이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 교회 제주 선교의 마음을 주시고 지난 수년간 온 교회가 합력하여 달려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처음부터 선교하는 교회로 시작된 대한민국 장로교회 정신을 이어받아 제주 선교를 통해 이 땅의 남은 선교를 향한 스피릿을 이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 주님, 대한민국 합동교단 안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음에도 특별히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셔서 제주노회 전체 교회들과 합력하여 미자립 교회들을 격려하고 복음 사역을 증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오랜 유배지의 역사와 섬나라의 특성 때문에 좀처럼 마음 열기가 쉽지 않은 제주 사람들이 우리 교회 성도들 앞에서 쉽게 마음을 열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이 지난 역사 속에서 우리 교회를 제주 전체를 품을 수 있는 영적 그릇으로 키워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제주도를 품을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을 붙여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 제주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장기화되었던 코로나 사태 이후에도 우리 교회가 계속하여 제주 선교에 힘을 모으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기간 동안 제주도의 미자립 교회들이 교회의 시설을 보수하고 코로나 이후를 준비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난해에 이어 금년에도 계속하여 제주도의 미자립 교회들의 건물을 수리하고 리모델을 진행하며 피아노 조율과 주일학교 영어 캠프와 커피학교까지 사역의 지경을 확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다른 교회들을 돌보고 영혼들을 축복할 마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코로나를 지나면서 더욱더 제주도의 교회들을 사랑하며 목회자들을 축복하는 교회로 자리 잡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금년에도 많은 자원봉사자들을 허락해 주셔서 다양한 사역들을 펼칠 수 있게 하시며 교회적인 정신과 노력과 기도와 헌신이 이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간구하오니 제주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제주도의 대부분의 교회들이 미자립 교회들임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척박한 땅에서 사역하며 버티다 보니 목회자 부부 가운데 질병을 가진 가정들도 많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목회자 가정에 불어닥친 암병과 각종 질병 때문에 목회 현장이 더욱 어려워진 모든 가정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시간 간구하오니 주님께서 목회자들의 마음과 생각과 그들 가정 안에 안고 있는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을 고쳐 주옵소서. 육체만 고침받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찾아드는 사역의 절망감까지도 고쳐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작은 헌신이 그들의 사역의 소망을 풀어주며 그들이 더욱더 새 힘을 얻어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게 만드는 응원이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헌신하는 우리 교회 선교사역원과 함께 동참하여 시간과 물질로 섬기는 국내 선교부 모든 일꾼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래서 금년에도 하나님 아버지의 심장으로 제주도의 교회들과 영혼들을 돌아볼 때 아브라함이 복이 되어 복을 전하게 하셨던 것 같이 평생 복이 되는 인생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해마다 우리 교회의 제주 선교에 동참하며 마음과 물질로 후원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특별히 지난 기간 동안 사역에 지친 목회자 가정들을 위로하기 위해 해마다 힘을 다해 공연을 준비하며 사랑을 전했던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공원 전도를 통해 가정과 벤치에서 잠시 만나 복음을 전해받았던 영혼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집집마다 방문할 때 잠시 만나 교제를 나누었던 모든 영혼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제주를 섬겼던 영혼들은 제주를 위해 계속하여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만났던 모든 영혼들은 그때 우리가 그들을 찾아갔듯이 매일의 삶 속에서 그렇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섬긴 목회자 가정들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사 사역에 지친 목회자들이 우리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두고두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울컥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제주도가 잃어버렸던 모든 자녀들이 돌아오게 하옵소서. 오래전 제주 땅에서 교회에 한 번이라도 다녔던 자녀들의 심령에 역사하사 그들의 좋은 추억이 되살아나게 하셔서 그들이 교회로 속히 돌아오게 하옵소서. 제주도에 있는 모든 교회들 위해 성령을 부어주셔서 제주에 있는 자녀들을 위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하사 제주도의 어린 자녀들이 교회로 들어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이를 위하여 우리 교회가 금년에 영어 예배팀을 제주에 파송하게 하시고 제주의 교회들과 연합하여 여름 영어 캠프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영어 캠프를 통해 가능성을 보게 하시고 우리 교회에 주신 특별한 은혜가 계속하여 흘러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번 캠프에 참여하는 자녀들이 복을 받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며 그들을 통해 제주의 자녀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오늘부터 삼 일간 진행되는 제주 선교의 모든 일정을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일, 이 차에 걸쳐 수리보수로 섬김을 받는 두 개의 교회가 복을 얻게 하시고 교회가 보수되고 단장될수록 교회로 들어오는 영혼들도 많아지게 하옵소서. 피아노 조율로 섬기는 여덟 개의 교회들 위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교회들마다 찬양이 살아나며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이번 제주 선교 기간 중에 열리는 커피학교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목회자 가정들을 비롯하여 이번 커피학교에 동참하는 가정들이 복을 얻게 하시고 우리 교회 커피학교에 불신자들이 들어와 주님을 믿게 되었듯이 앞으로 제주의 커피학교가 불신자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전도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두 개 교회에서 열리는 주일학교 영어 캠프 위에 복을 더하여 주사 이번 캠프가 어떻게 하면 제주의 어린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지 길을 여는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제주로 이동하여 움직이는 모든 교통편을 지켜주시고 선교팀이 섬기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향기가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단순한 기술과 재능만 기부하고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진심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이 시간 코로나 이후 생존의 위협 속에 있는 제주도의 모든 교회들과 목회자 가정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안전으로 지켜주셨사오니 주여 계속하여 교회마다 평안을 주시고 교회를 기둥처럼 섬기던 영혼들마다 복을 얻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히려 더욱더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며 하나님의 꿈을 부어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가슴 벅찬 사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본교회의 제주 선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주기적으로 제주를 방문하면서 제주의 교회들을 돌아보고 물질과 만남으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정진석 평신도 선교사 가정에 복을 주시고 계속하여 진행하는 멤버케어 사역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기도에 동참하는 성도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성령께 순종하여 기도에 동참할 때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인생의 모든 길을 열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가고 들어가는 모든 걸음을 지켜주시고 영원히 잘 되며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